저희가 전반적으로 이제 검사를 다 했잖아요.
네.
그럼 이제 코치님의 스윙을 이제 저희가 다 파, 파악을 한 거예요.
예, 예.
그럼 이제 봤을 때 상체가 굉장히 빠른 타자예요.
음, 음, 음.
덧붙이기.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어, 이러한 선수들 만났을 때 어떤 훈련을 하면 오픈 티라는 걸 칠 거예요. 이제 제가 우타자지만 우타자로 보여드리면 사십오 도 라인으로 이렇게 오픈을 해놔요.
네. 네. 네.
이 느낌은 저희가 이제 시퀀스 훈련도 있고 면도 좋아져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이 공을 어디로, 어디로 보내려고 하려면 중견수로 센터로 보내려고 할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오픈 티를 했을 때 이렇게 라인만 들어올 거예요. 네. 뒤쪽 엉덩이, 뒤쪽 엉덩이를 투수를 보여주려고 그래요. 빵!
음.
그런 느낌으로 칠 거예요.
네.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 오픈 티 연습을 하면 바깥쪽에 시퀀스가 굉장히 좋아져요. 그럼 여기서 시퀀스가 이렇게 돼요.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뭐 오른쪽 엉덩이를 투수를 보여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네. 자, 그럼 투수를 계속 바라보셔야 돼요. 네. 그럼 반대로 이제 코치님께서 센터를 치려고 한번 쳐보세요.
네.
제가 이제 아무 설명도 안 하고 그냥 치는 걸 한번 볼게요. 이렇게 더 쳐볼게요. 그냥 이거를 제가 오픈했다고 해서 지금 센터로 보내려고 붙여서 돌리는 게 아니라 잡았으면 그냥 돌리는 거예요.
어, 그냥, 어. 아. 아.
좀 천천히 치셔도 됩니다.
네.
네.
센터로 보내.
네. 스윙을 한번 해보실게요.
강하게, 강하게 센터로 보낸다.
네. 저 여기를 보고 갈게요. 지금 다 이쪽으로 치고.
아, 이쪽이에요. 와.
네. 어, 그런 느낌 나시게 하면서. 네.
여기서 찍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시간
여기서 천천히 가만히 두고 오른쪽 엉덩이를 투수를 더 보여준다 생각하세요. 네, 저기 카메라를 더 보여주시고 여기서 다시 반대로 왼쪽 엉덩이를 카메라를 보여주는 거예요. 빵!
똥내는 카메라.
네, 왼쪽 엉덩이 카메라.
아니, 아!
<laughs> 지금은 이렇게 오픈한 대로 그냥 스윙을 돌리고 있어요.
아.
빵! 우리는 오픈하는, 오픈 티를 하는 이유는 오픈한 방향으로 치는 연습이 아니에요. 이거는 어떤 연습도 있냐면 바깥쪽을 더 시퀀스에 막 강하게 치기 위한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이렇게 스윙을 하면 연습의 의도와 벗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그렇죠.
그죠? 지금 코치님 같은 경우는 이런 힘만 있는 거예요.
아, 아,
우리가 야구 선수의 꿈이 뭐죠? 밀어서 넘기는 거 아닌가요?
아, 음,
네, 당겨서는 뭐 배팅 칠 때 넘기죠. 네, 밀어서 넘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빵! 왜 아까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좋아요 그런 느낌.
응?
어.
상체가 이미 돌았죠. 그럼 이제 상체가 다시 나오겠죠? 그대로 상체 상체 나오고, 그럼 자연스럽게 방망이는 어디에 머물러 있나요? 뒤에 머물러 있죠.
뒤에, 네.
그럼 여기서 다시 시퀀스 그대로 최대 가속을 뿌려주면 돼요. 네. 네. 좋아요. 저희 아까 처음에 좋았죠? 딱 잡았어요.
네.
네. 빵. 네. 네.
지금 어때? 안 커요? 괜찮아요?
전혀 스윙이 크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근데 대부분 선수들이 이렇게 치는 선수들 있죠. 그런 선수들이 이렇게 시퀀스를 맞게 하면 스윙이 크고 먹히는 느낌이 나요.
어. 맞, 맞아요.
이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런 느낌이 살짝 들, 예, 예, 예.
네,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이제 밸런스를 잡고 딱 계셔야 돼요.
네.
네. 스톱. 거기서 오른쪽 엉덩이 더 투수를 좀 더 보여주세요. 네. 그럼 반대로 왼쪽 엉덩이를 빵 보여주는 거예요. 빵! 네. 그럼 조금만 더 크로스 해볼게요. 네.
이렇게요?
네. 네. 치고 한번 멈춰볼게요.
아!
네. 네. 탁 치고 또 멈추는 겁니다. 네.
추신수? 밀어서.
어, 놀러 한번 쳐볼게요.
예.
네. 선생님 한번 졸로 쳐보세요. 쳐주세요.
아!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현상이 아까 처음보다 훨씬 괜찮아요.
아, 그래요?
처음 영상이랑 비...
어 그냥 한번 뭐 그냥 한번 쳐보시는 게 이 느낌 살려서.
어.
이 느낌 살려서?
네.
난 안 보여.
아, 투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네.
허리 아프세요?
어. 허리를 진짜 쓰는 느낌이에요, 지금. 좀, 나름대로. 아닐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스트라이드에서 딱 뒤돌아보기만 할게요.
네. 그렇죠. Kinematic sequence 어떻게 되죠? 설명하시. 하체가 먼저 돌겠죠?
어, 하, 어, 어.
돌고, 자, 그럼 이제 방망이가 여기 있어요.
네.
그럼 이거 고정한 상태에서 상체만 돌려보세요. 네. 그럼 자연스럽게 방망이가 어디 있죠?
붙 뒤에.
뒤에 있죠.
예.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어, 무슨 생각을 해야 돼요? 그냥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 풀어만 주면 스윙이 끝이에요.
던지면. 음.
네. 그걸 우리가 잡아당기는 밀어치기 이런 걸 생각할 이유가 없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공이 오는 데다가 스윙하는 게 아니라 내가 스윙한다가 공이 맞아야 돼요.